안녕하세요. 차 만드는 중의사 김한나입니다. 오늘은 중국 약선책에 오복음차라는 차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 오복음차. 다섯 가지 복이 있는 차를 마신다는 뜻이에요. 이 다섯 가지는 뭘까요? 바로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인 간장, 심장, 비장, 폐, 신장 이 다섯 가지 장기를 뜻하는 오장을 말해요. 한방에서는 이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양생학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 오장을 조화롭게 해주는 약재들을 사용해서 기혈을 북돋게 하기 때문에 이 오복음차 얼마나 복이 있는 차일까요? 한번 원재료들을 살펴볼게요. 이 차에 들어가는 재료는 숙지황, 당귀, 인삼, 백출, 감초, 생강, 그리고 조금 특이하게 홍차가 들어갑니다. 신장을 보하는 숙지황, 혈을 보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당귀, 심장과 폐의 기를 보하는 인삼, 비장을 건강하게 하는 백출, 그리고 소화를 도와주고 모든 약재들을 조화롭게 하는 감초, 생강. 홍차는 인삼과 함께 심장의 기를 잘 돌게 하려고 가미한 것 같아요. 원재료들을 보니까 오장에 들어가는 보약재들이 모두 있네요. 이 차의 주요 효능은 그래서 바로 보혈익기. 그러니까 오장에 들어가서 혈과 기를 보하기 때문에 양생학적으로 보면 오장의 기혈이 약해져서 얼굴이 누렇게 뜨거나 자주 피로하고 식욕이 없을 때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이 약재들을 이십 분간 끓여서 마시면 되는데 홍차는 한 삼 그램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홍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저녁에 드시지 마시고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하루에 한 잔 정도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각 약재의 용량과 레시피는 링크에 걸어둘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차로 드셔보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